이쪽으로 가자. 어.
내가 좋아하는 것들 많다.
<laughs> 근데 나도 오면 내 거 해야 되는데 다른 거 <laughs> 다른 거보다 어 이것도 해볼까? 막 이러면서.
그나마 옛날에
응.
계좌 이체할게요.
음. 여기서는 뭔가 왜냐면 거기 사진 찍는 것도 안 좋아하는데 들이대면 엄청 싫어하거든.
나 머리가 짚어먹었어. 내가 확 잘랐지.
오빠가?
어.
잘라줬다고?
처음에 자르다가 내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내가 자를 거야 해서 또 잘랐지.
근데 애기 머리 자르듯이 무슨 <laughs> 바가지 대고 잘라준 거 아니겠지? 어 시원해. 예쁜데?
예뻐?
응. 아니 근데 아까는 진짜 이렇게 아까 말려 올라와 있었어. 그래서 어? 오, 비 오는데 비 오는데 날씨 춥다. 비 그쳐서. 어 맞다. 어디로 가야 돼 근데? 걸어갈 수 있는데요? 저희는 밥 먹으러 가요. <laughs> 우와. 어 깨끗해. 맛있겠다. <laughs> 막 약간 똥 같다. <laughs> 내 거 반짝반짝해. 하지만 직장인들한테는 너무 화려한. 어 너무 예쁘다.
얘를
응.
아까 그 인두처럼 해야 된다는 거잖아.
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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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통, 방금 통과했던 여기 줄을 다시 뒤로 들어가.
응. 그러면 빠지지 다시.
그 여기 부분이 남아있게 좀 길게 잡고.
아, 아.
응. 여기 자르면 돼. 보여?
이렇게.
어디야?
응.
어, 음, 예쁘네.
이렇게. 예뻐. 완성입니다. 여기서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돼. 볼까? 연결고리가 약하니까.
음,
여기 지금 삥 돌아서 여기 통과했잖아.
음, 음,
그럼 한 개밖에 안 되어 있으니까 조금 튼튼하게 여기 조금 아래 가서 묶으려고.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돌았고, 더 가려면 더 갈 수 있는데 더 안 가. 여기다 묶어줄래. 다섯? 한 번 지금 묶었지? 또 나중에 우레탄 할 때. 그리고 똑같이 한 번 묶어. 그리고 원래 딱 매듭 짓는 게 아니고 한 번 더 들어. 한 번 더 묶어. 두 번 묶어. 두 번 묶어서 당겨. 묶인 거야.
음,
근데 이거 위에만 당기면
음,
이게 풀릴 수 있거든?
음,
그래서 같이 당겨야 돼. 그럼 이렇게 보여? 안 보여? 여기 매듭이 엄청 엄청 조그만해졌지 지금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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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묶인 거. 그래야 완전 안, 혹시라도 모를. 근데 이 본드도 잘 해야 되는 게 여기 말고 다른 줄에 많이 묻으면 음. 끊어져. 거기 부분이 탄성이 없잖아. 끝. 완성.
착용을 해볼게.
어, 착용 한번 해봐요. 오, 예쁘다.
예뻐?
응. 응, 응, 응.
미니 초크.
그거 제일 안쪽으로 한 거야?
아니?
그럼 그 연장고리 있는 거?
오, 야, 잠깐만.
왜, 왜, 왜?
뭐가 풀렸다. 어머, 이거 풀렸어.